오늘 노자 삼십팔 강 논덕의 라를 하겠습니다. 부해자는 충신지박이요 이란 수, 이란 지수니라. 선식자는 도지화요 이유지시니라. 이렇게 됐네요. 대저예라는 것은 부해자, 대저예라는 것은 진심과 신의가 옅어진 것이요, 충신지박이요, 어, 지신, 진심과 신의가 옅어진 것이요, 이란지순이라. 그리고 어지러움을, 어지러움의 으뜸이다. 정식자는 앞서 안 된다는 것은 도지화이요, 도의 화려한 꽃이지만 이우지신이라. 그러나 어리석음은 시초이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이호설 판다송으로 하겠습니다. 시는 인간의 바른 이모션에 바탕을 두어서 정도를 함양하고 사악을 배척하며 알기 쉽고 interest를 느끼게 된다. 시를 외우노라면 자연히 선을 좋아하고 악을 미워하는 마음을 일으키게 되느니라. 이게 이호설 판다송은 오늘 시입니다. 시. 시는 인간의 바른 emotion, emotion은 감정의 바탕을 두어서 정도를 함양하고 사악을 배척하며 알기 쉽고 interest, 흥미를 느끼게 된다. 흥미를 느낀다 이거죠. 시를 외우노라면 자연히 선을 좋아하고 악을 미워하는 마음을 일으키게 되느니라. 이렇게 제가 썼네요. 이호설 판다송 이호설이가 쓴 거지요. 오늘은 여기까지 모두 마치겠습니다.